안녕하세요. 낚시하는 상진이 오늘 제주도 왔습니다. 오늘 제주도 와서 뭐하냐, 웜에 가, 바람아 갑오징어 잡으러 왔거든요. 갑오징어 아, 얼마나 나올란가 모르겠는데 오늘 탈배 신창배 그레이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익숙하죠? 그레이호는. 자, 오늘 갑오징어 한번 잡으러 나가 보겠습니다. 날씨가 지금 바람이 조금 불긴 한데 날씨가 더 뜨면 어떻게 될까 모르겠는데 가보겠습니다. 안녕. 자, 그레이호 못 타신 분들 배 구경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게 그레이호가 뭐 다른 뭐 한방호라던가 뭐 다른 배들 비슷한 몰드거든요. 자, 화장실. 자, 여기는 선실. 네. 오케이. 한 마리 왔고요. 고만고만하네요. 자, 고만고만해요. 고만고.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사이즈.
알았어요?
역시 쭉. 역시 오늘은 스테가 맞아. 아, 씨알 딱 씨알. 크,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올라탔네요. 자, 한 마리 왔네요. 스테도 반응을 하면은 뭐, 뭐 스테가 됐든 삼봉이 됐든 다 먹히는 거니까 자기가 마음에 드는 애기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무조건 삼봉이 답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어허, 씨알 괜찮네. 한 마리 왔어요. 바닥이에요.
오, 축하드립니다. 일단 바닥에 놓으세요.
쫙, 쫙. 어, 허, 허. 너무, 너무 심하게 도는데? 아이, 좋다. 나이스. 아, 좋네. 그쵸. 얼마나 작았으면 붕 떠버리네.
야, 땡겨 가지를 않네. 에이구, 작아라. 잠시만요. 이렇게. 아유, 먹물 한번 빼주고.
오, 어머머머머. 글로
아이, 작습니다. 에이, 작아, 작아. 작아. 데려 먹었어.
이렇게.
야, 이십오 년 첫 갑오징어 그레이호에서 이 정도 잡았네요. 예, 예, 준수하네요, 씨알. 야, 야, 망탱이 사진 하나 찍고요. <laughs>